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국민건강보험 혜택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건강검진 외에도 암검진이 무료입니다. 위암, 대장암, 유방암 등 주요 암검진은 대상자라면 이 년에 한 번, 일부는 일 년에 한 번까지 무료 또는 십 퍼센트 미만의 본인 부담금으로 받을 수 있어요. 국가에서 문자 오면 무시하지 말고 꼭 챙기세요. 둘째, 임플란트와 틀니도 보험 적용됩니다. 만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평생 두 개까지 임플란트를 건강보험으로 시술받을 수 있고, 틀니도 일정 기간마다 본인 부담금만 내고 새로 받을 수 있어요. 생각보다 혜택이 크고 병원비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. 셋째, 난임 시술비 지원도 건강보험 대상입니다. 만 마흔네 세 이하의 여성이라면 인공수정이나 시험관아기 시술에도 보험이 적용돼요. 시술 횟수마다 차등 지원되지만 한 번 시술에 몇십만 원씩 줄일 수 있는 큰 혜택입니다. 이외에도 모르면 손해보는 제도가 정말 많습니다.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앱에서 나에게 맞는 혜택을 꼭 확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